안녕하세요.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 뚝딱입니다. 마을 콤바인 볏짚 젖힘 가이드가 손상이 돼서 제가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용접은 항상 전기 용접기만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. 가끔은 논가스 용접기가 용접할 때 상당히 좋은 포지션을 차지하기도 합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이식 엠백 논가스 용접기를 이용해서 부러진 곳을 임시 가접을 해주었습니다. 원래 있었던 자리에 가접을 해줄 때는 논가스 용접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임시로 해준 용접이 잘 되었으면 이제 고정했던 고정 볼트를 풀고 완벽하게 용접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 논가스 용접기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